일구팔이 목화악기. 에, 목화 아코디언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코디언 티비 김성근입니다. 에, 목화 악기가 에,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에, 악기점을 이제 창립했는데, 에, 그때 당시부터 에, 저희는 목화 악기가 아코디언을 취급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에, 저는 어릴 때부터 아코디언을 참 좋아했기 때문입니다. 에, 다른 악기점에서는 에, 취급도 안 하는, 관심도 없는 에, 그, 에, 제품을 저는 그저 좋아서 에, 중고 아코디언을 한 두 대를 전시해 놓고 에, 이렇게 팔아본 적이 있는데요. 에, 그래서 저희들이 에, 제가 피아노 사업도 상당히 좀 오래 했는데 피아노 대리점을 하면서 에, 저희가 이제 아코디언을 참 그때 많이 팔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우리 목화 악기는 에, 상호가 아, 목화 악기였습니다. 그래서 목화 아코디언을 에, 이십오 년 전에부터 저희가 수입했습니다. 예, 그때 당시 저희 목화 악기가 예, 중국하고 같이 이렇게 수교를 이렇게 막 하고 난 뒤에 예, 저희는 대한민국의 예, 아코디언을 예, 보급하기 위해서 예, 중국의 최고의 아코디언을 그 생산하고 있는 그 회사를 물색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트로트에 가장 어울리는 음색을 예, 예, 오이엠으로 생산해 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래서 예, 목화라 하는 브랜드, 목화라 하는 브랜드를 저희가 쭉 세워오고 있는데요. 이제 보면은 예, 중국에서 그 생산되다 보니까 예, 여러 가지 뭐 브랜드가 있을 겁니다. 중국이 워낙 크다 보니까 품질도 참 다양합니다. 그러나 최고의 품질을 예, 자랑하고 있는 회사에서 저희들이 이제 오이엠으로 생산해 오면서 우리가 그 처음에 입문용, 입문용 아코디언을 보통 하시는 분들이 에, 무게감과 이런 걸 모든 것을 감안해서 에, 삼십칠 키 팔십 베이스를 많이 찾습니다. 에, 삼십칠 키 팔십 베이스. 왜냐하면은 가장 무게감이 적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칠 키 목화 아코디언 팔십 베이스, 가장 입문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이 악기를 보통 현재 이것을 시-, 원칙적인 금액은 에, 보통 보면은 에, 저희들이 만 구십만 원 이래 판매되고 있는데, 저희들이 특별하게 요새 처-, 특별한 가격으로 해서 칠십팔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칠십팔만 원에.
왜 이 아코디언이 많이 나가느냐 하게 되면은, 아코디언을 하시다 보면은 뭐 여러 군데 아코디언을 이렇게 두고 싶은 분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별장에도 하나 두고, 뭐 자동차에도 하나 들고 다니고, 또 뭐 이렇게 그 자기 사무실에도 하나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삼십칠 키 팔십 베이스 값도 싸고 그래서 이게 많이 나갑니다. 그런데 품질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중국에서 생산되어졌다 해가지고 전부 다 막 한, 한꺼번에 뭐 도매금으로 이렇게 보시지 말고, 목화 아코디언은 오래전부터 개성 발전시켜온 브랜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품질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삼십칠 키 팔십 베이스 저희들이 칠십팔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